창신교회는 누구 겁니까? 여호와의 것입니다. 한 문장으로 되어 있지만 히브리어는 한 단어로 이 시편을 다윗이 시작하고 있습니다. 라도나이, 라도나이, 여호와께 속하였다. 무엇이 속하였는지 어떻게 속하였는지 설명하지 않고 단 한마디로 선언하고 있습니다. 라도나이, 다 여호와의 것이다. 할렐루야. 왜 무엇이 여호와의 것일까요? 오늘 시편은 이렇게 다윗을 통해서 선포되어지고 있습니다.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 이 밖에 있는 것이 있을까요? 여기에 말씀을 통해서 본다면, 예를 들어 외계인이 있다면 여호와의 것이 아니라고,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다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면 모든 것이 다 여호와의 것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왜 여호와의 것입니까? 여러분은 왜 여호와의 것입니까? 창신교회는 왜 여호와의 것입니까? 항상 어떤 주인의식이 생길 때는요, 예를 들어 이 창신교회가 건축되어질 때 벽돌을 한번 나르셨던 분들은 우리 교회, 이런 감회가 새로울 것입니다. 저도 한 지금 창신교회를 출석한 지 십 년 정도 됐거든요. 성도로서 교회 다닌 지. 처음에 다닐 때는 아, 남의 교회를 다니는 것 같다가 오랫동안 이 교회를 섬기면서 눈물 흘리고 봉사하고 섬길 때, 아, 그때서야 아, 창신교회가 이제는 내 교회 같고 우리 교회 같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소유권의 문제는 누가 그것을 만들었냐에 있습니다. 오늘 시편을 통해서 하나님의 소유를 선언하고 있는 다윗은 이 절 말씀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시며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히브리어 성경에는 이 이 절을 시작할 때 키라는 히브리어 단어로 시작하고 있는데 바로 무엇 무엇 때문에라는 뜻입니다. 왜 여호와의 것이냐? 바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것, 하나님께서 지으시지 않은 것들이 이 땅에 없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셨기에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것인데, 우리 삶에 일어나는 많은 문제들은 사실은 소유권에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더 많은 것들을 차지하려고 애쓰고, 과자를 먹다가도 저희 자녀들, 아이들도 많을 때는 잘 주는데 마지막 하나 남았을 때 그 마지막 하나는 절대 아무에게도 주지 않습니다. 충분하면은 서로 논아 같지만 우리나라처럼 땅이 좁은 곳에서는요, 땅을 차지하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이스라엘에서 왜 전쟁이 일어나고 우크라이나에서 왜 전쟁이 일어날까요? 누가 그 땅의 주인이냐라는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삶의 문제는 왜 일어날까요? 허드슨 테일러라는 선교사님이 이렇게 자신의 믿음을 한 문장으로 고백하는데, 우리 삶에 일어나는 문제들의 대부분의 원인은 아직 우리가 하나님께 맡겨드리지 않은 바로 그것 때문이다. 아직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이 인정되지 않는 영역이 있고, 내 삶의 주인, 내 삶의 그 lordship의 문제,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고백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책임질 수 없습니다. 심지어 목욕탕에서도 맡기시지 않은 귀중품은 책임지지 않는데, 하나님이 지으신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눈을 통해서 영맹을 벗어나서 와, 하나님의 것이구나 라고 고백하고 하나님께 내어드릴 때 하나님 그의 인생을 책임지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옆에 분 바라보시면 한 번 더 축복의 말을 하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혹시 한 번 더 권면의 말씀으로 혹시 맡겨드리지 못했다면 빨리 맡겨드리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시편에서 굉장히 힘이 있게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 이십삼 편은 오시는 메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어린 양, 고난받는 종으로 소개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 이 시편에서 후반절부터 계속 반복적으로 여러 번 반복되는 구절들을 통해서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문들은 무엇입니까? 문들은, 문과 벽들은 다 자기의 소유를 인정하며 막아놓고 쌓아놓은 것들입니다. 이건 내 거, 여기까지 내 거. 아, 이것만큼은 절대 포기할 수 없는 거. 이 세상에 수많은 나라와 민족과 백성들이 살아가고 있는데, 마지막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린아이의 아기의 모습이 아니라 심판주로 이 땅 가운데 오실 때 오늘 성경은 이렇게 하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광의 임금이시다. 강하고 전능하신 여호와시다. 그리고 그분은 무엇에 능하십니까? 전투에 능하십니다.
여호와 체바오트, 만군의 여호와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그 문 밑장을 걸어 잠그고 자기 이거는 하나님 절대 드릴 수 없습니다. 이거는 제 겁니다. 하나님 이거를 달라고 하시는 거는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어떻게 이것까지 드려요? 하나님 요 정도만 받아주세요. 여러분 십일조를 어떻게 드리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그 많은 재산 중에 세금으로 하나님께 이 부분 하나님 이 정도 드렸으니까 만족하세요 라고 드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셨고 주에게서 나오고 주에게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 내 모든 재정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는 주권을 고백하는 믿음의 고백으로 여러분 십일조를 드리고 계십니다. 마지막 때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주권을 찾으러 이 땅 가운데 오실 것입니다. 그때는요, 더 이상 은혜의 때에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처럼 밖에서 노크하시는 예수님이 아닙니다. 더 이상 그 그림은 찾아볼 수 없고 여전히 문을 막고 있고 문빗장을 가로지르고 있다면 하나님은 강력한 무기를 동원해서 강력한 군대를 동원해서 그 문을 박살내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거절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고 무릎 꿇지 않는 자들, 결국에는 모든 이가 하나님을 주라 시인하고 모든 무릎이 하나님께 무릎 꿇게 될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 앞에 혹시 이 은혜의 때에 아직도 내 소유를 주장하고 하나님 이것만큼은 드릴 수 없습니다 라고 문을 걸어 잠그고 있는 것들이 있다면 그 문을 열어서 바로 그것에 내 삶의 중심에 그 주인된 자리에 하나님이 좌정하실 때, 왕으로 임하실 때 내 삶의 모든 문제들이 풀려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 자리에 앉으시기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친히 손으로 지어 만드셨기 때문에. 오늘 마치 재림의 때에 불려질 이 시편을 다윗이 노래하는 것 같지만 한편으로 그 중심에 모든 소유권에 대한 선포와 선언을 하면서 가장 그 중심에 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내용에는 문을 여는 것만이 아니라 문을 연 자들, 어떻게 보면 문을 연 것 같은 자들이 하나님의 그 거룩한 산에 오르고 하나님의 거룩한 곳에 나오는 그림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삼 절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우리 말씀을 한 구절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칠십 명과 함께 여호와께로 올라와 멀리서 경배하고 너 모세만 여호와께 가까이 나오고 그들은 가까이 나오지 말며 백성은 너와 함께 올라오지 말지니라. 아멘. 출애굽기 이십사 장의 그림에 놀랍게도 하나님은 모두를 하나님께로 가까이 이끌지 않으셨습니다. 모세와 함께 그 장로들, 그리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그 산으로 올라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는 올라오지 말라고, 올라오게 되면 죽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산에 올라왔지만 유일하게 모세만 하나님께로 가까이 부르십니다. 하나님 왜 이렇게 편애하실까요? 그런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이 그림은 이스라엘 백성이 무섭고 두려워서 거절하였기 때문에 그려진 그림입니다. 하나님이 빽빽한 구름 속에서 천둥과 같은 음성으로 임하셨을 때 너무 무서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저에게 직접 말씀하지 마십시오. 모세에게, 미스터 모세에게 말씀해 주시면 우리는 모세로부터 듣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어느 정도만 인정하고 싶어 합니다. 여러분, 목회자만 하나님의 사람입니까? 목회자는 풀타임 사역자고 여러분들은 일부만, 주일에만 섬기시는 그런 파트타임 크리스찬인가요? 성과 속의 구별이 없고 성직자와 평신도의 구별이 없고 그 영적인 맹인의 상태에서 눈을 뜨여 주어서 이제 보기 시작한 사람들은 그가 사역자이든 아니면 그가 평신도이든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가까이 올 수 있는 자리로 하나님 부르시기 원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곁, 예수님 곁 말고는 이 세상의 그 어떤 자리도 안전한 자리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걸 다 내어드릴 때 우리는 거기에서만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우리가 가져서 누릴 수 없는 최고의 안정감, 그 평안함을 하나님 안에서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근데 아무나 거하는 자가 된다고 말하지 않고 여기에 아주 중요한 단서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 절 말씀, 시편 이십사 편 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이 구절을 볼 때 지난주 주일 설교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예수님이 말씀으로도 맹인을 고치실 수 있고, 그냥 만지시기만 해도 고치실 수 있고, 그냥 진흙을 바르시는 것만으로도 고치실 수 있는데 굳이 침을 뱉으셔서 그것을 진흙으로 이겨서 눈에 바르시고 실로암 못에 보내서 순종하게 하셔서 그 믿음을 통해서 고치시는 그 장면은 어떻게 보면 그 어, 정말 그 과정을 그 맹인이 보았다면, 여러분이 그 맹인이었으면 그 방법을 동의할 수 있었을까요? 갑자기 예수님이 침을 뱉으시고 어, 바르시기 시작할 때, 뭔가 짓이기기 시작할 때부터 마음이 어, 약간 좀 메스껍기 시작하고 그것을 내 눈에 가까이 <laughs> 손으로 이렇게 바르시려고 하는데 어, 한 백 미터 갑자기 도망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상해 보이는, 굉장히 그냥 말씀으로 하실 수 있는 분이 그런 과정을 거치셨다는 것이 굉장히 이상해 보이는 그 장면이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 그 창조의 과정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것이 놀라운 감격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침을 뱉어서 이겨지는 그 과정이 재창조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장사 지내시는 과정을 통해서 모든 영적 맹인들을 고치실 것이라는 것을 예고하고 있다는 바로 그 말씀. 여러분, 누가 깨끗하고 누가 마음이 청결할 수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대로 재창조의 과정을 거친 자들이 그 손이 깨끗해지고 그 마음이 청결하여 그제서야 제대로 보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만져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제대로 볼 수 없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수많은 시편으로 기도하면서 여러 단어들 속에 가르치소서, 인도하소서라는 단어를 히필 형태로 쓰고 있습니다. 히브리어 히필 형태는 사역 형태라고 말하는데 하나님이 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하나님 그냥 좀 도와주십시오, 능력 주십시오, 그럼 제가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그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이 하시지 않으면, 하나님이 만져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이곳에 백 퍼센트 나면서부터 영적인 맹인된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찾아와 주셨고 하나님 만져주셨고 그 모든 과정에는 그 실로암으로 보냈던 그 맹인에게 행하셨던 그 행동을 통해서 보여주셨던, 예고하셨지만 이미 그 뒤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장사 지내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다스리시면서 우리를 향한 그 모든 구원의 역사가 성령을 통해서 유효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올 때, 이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 예배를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회복이 다시 보게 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다시 보게 된 사람은요, 아주 중요한 게 있는데 허탄한 데 마음을 두어서는 안 됩니다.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않는다는 게 무엇인가? 이 허탄한 데 둔다라는 단어는 굉장히 많이 쓰인 단어인데 어, 재밌게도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머리를 들라고 할 때 그 들다라고 하는 단어와 정확히 같은 나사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로 쓰여졌습니다. 이 단어, 눈을 들다, 머리를 들다. 그래서 이 단어가 보는 것과 관련해서 어, 창세기 십삼 장에 아주 가까운 두 번 쓰이는데 이 비교를 통해서 와, 이런 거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십삼 장, 창세기 십삼 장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 절과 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십 절부터 한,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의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예, 눈을 들어 롯이 본 거는요, 아주 좋아 보이는 거였습니다. 자기가 보았던 것 중에 가장 좋은 애굽 같은 곳. 우리의 육체적인 눈으로 그 보는 것, 우리 사자성어에도 견물생심이라는 게 있잖아요. 물건을 보면요, 갖고 싶어요. 홈쇼핑 보면요, 어느새 전화기를 이렇게 손에 쥐고 있는 내 자신을 보면서 흠칫 놀라시게 될 겁니다. 이상하게 보면 갖고 싶어요. 그런데요, 우리는요, 제대로 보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보는, 우리가 갖고 싶어하는 모든 것들은요, 우리의 진정한 소유가 될 수 없는 것들입니다. 아, 이건 내 거야 라고 하는 바로 그것 때문에 싸움이 일어나요. 저희 아이들 얘기 드렸잖아요. 아, 사이 좋, 좋다가도 소유권을 주장하기 시작하면은 전쟁이 일어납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그렇지 않습니까? 누가 내 삶의 그 지경에 침범했을 때, 야, 네가 내 바운더리에 들어와? 내 거에 손을 대? 예. 특히 여자 형제들끼리는 옷 입었다고, 말하지 않고 옷 입었다고 굉장히 큰 싸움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눈을 들어서 무엇을 봐야 될까요? 우리가 바라보는, 어두운 상태로 바라보는 모든 것, 내가 갖고 싶어하는 모든 것들은요, 사실 우리를 비참하게 만듭니다. 그것을 가졌다고, 그것을 누렸다고 우리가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롯이 보여주는 것처럼 롯이 볼 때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하고 갔지만 롯이 선택했던 그 도시는요, 이 세상 어떤 도시보다 가장 먼저 완전히 하나님에 의해서 심판받게 되는 도시였다는 사실입니다. 그걸 알았다면, 그게 오랜 기간 뒤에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죽고 나서 일어난 일도 아닙니다. 불과 정말 좋아 보이는 곳에 왔지만 여행하면 다 좋습니다. 한번 이렇게 보면 다 좋아 보여요. 근데 거기 살면요, 다 지옥 같다 그럽니다. 근데 우리는 뭘 봐야 될까요? 십사 절 말씀, 아브라함은 어떻게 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하나님이 보게 하시는 것을 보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었습니다. 이제 그 눈이 더 이상 내 것이 아니고 내 맘대로 내가 갖고 싶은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라보게 하시는 것. 아니, 동서남북 다 여호와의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보게 하시는 것, 내가 갖고 싶은, 내가 차지하고 싶은 자리가 아니라, 학부를 다니고 신대원을 다닐 때 많은 설교 말씀을 들었지만 기억에 남는 몇 편의 설교 중에 한 번은 총장님이셨던 김희연 교수님이 그런 말씀하셨습니다. 대한민국의 목회자의 자리로 보면은 여러분 당신들은 필요 없습니다. 설 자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해야 할 일로 보면 너무나 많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중요한 자리는 창신교회도 몇 없습니다. 이 세상에도요, 그 가장 높은 곳에서는요, 너무나 치열한 전쟁이 벌어집니다. 그런데 저 낮은 곳, 아무도 가려고 하지 않는 그곳에는요, 여전히 도움을 요청하는 아우성이 울려 퍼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보게 하시는 것을 눈을 들어 바라보는 사람, 그 눈을, 그 눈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사람이 우리 창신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이십삼 편은 이렇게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하나님은 아예 맹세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하늘로도 맹세하지 마라. 땅으로도 맹세하지 마라. 손에 장 짓는 것은 괜찮을까요? 우리나라 대표적인 맹세법이잖아요. 내 손에 장을 짓는.
손을 꺼냈다가 이렇게 고백하십시오. 라도나이, 네 손가락은 여호와의 것이야. 함부로 맹세하지 마. 함부로 맹세할 수 없는 사람은 왜 맹세를 못합니까? 자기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선교지에 가면요, 저희 선교회에서는 이런 원칙이 있습니다. 약속하지 마라. 약속하고 싶습니다. 막 가져다 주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면 두 번 더 다시 갈 수가 없는 곳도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을 인정하며 겸손하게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들만 묵묵히 감당하는 것. 해야 할 일을 하고 해야 할 말을 하는 사람. 무익한 종으로서 자기의 자리를 지켜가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사람이요? 이런 사람이 복받은 사람이라고 오늘 다윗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진짜 하나님이 주인이신데 여러분, 그 주인 되심을 인정하지 않는 자는요, 박살납니다. 끝납니다. 그런데요, 그 주인을, 주인이심을 알고 주인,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는 사람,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고 인정하는 사람은요, 진짜 복받은 사람입니다. 그 영적인 눈이 열린 사람, 그 사람을 오늘 시편 이십삼 편에서는 다윗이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무소유인가요? 우리는 아무것도 소유할 수가 없잖아요. 다 하나님의 것이니까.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육 절 말씀을 주목해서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근데 육 절 말씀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사람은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너에게 딱 하나만 줄 테니까 네가 원하는 것을 말해봐. 무엇을 구하시겠습니까? 허탄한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당장 눈에 보이는 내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렇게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인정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을 구하는 자, 하나님을 얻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노래를 부르고 있는 다윗의 증조 할머니는 누굽니까? 룻이라는 여인입니다. 룻은요, 눈에 보이는 빠른 해결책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룻은 이미 자기의 지아이비가 죽었어요. 시아버지도 죽었습니다. 소망이 없어요.
그런데 도대체 시어머니인 나오미가 무엇을 보여주었길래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길 원한다고 고백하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놀라운 사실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으로 불리기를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소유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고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인데 그 하나님의 것이라고 고백하는 그 사람에게 그래 나는 너의 것이야, 나는 너의 하나님이야 라고 불리기를 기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어, 몰트비라는 목사님이요, 이런 찬양을 고백했습니다. 그분은요 아주 유능한 사람이에요. 너무너무 잘하는 게 많지만 이십 대 때 하나님 목회자로 부르셔서 열심히 사역하다가 병에 걸려서 마흔셋이라는 젊은 나이에 부름을 받았는데 돌아가시고 나서 그분의 유품들을 정리하다가 사모님이 그분이 쓰신, 목사님이 쓰신 글들을 찾아보게 됩니다. 그 중에 찾았던 일곱 절로 된 시가 참 아름다워라 라는 시. 이 시는요, 어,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이렇게 고백하는데 영어로는 This is my Father's world. 이것은 내 아버지의 세계입니다. 이것은 내 아버지의 세상입니다. 그분이 뉴욕에 살면서 이제 온타리오 호수 곁에 살았대요. 근데 어, 산책을 나가는 걸 좋아했는데 산책을 나갈 때마다 I am going to see the Father's world 이렇게 고백했대요. 아내한테 나 지금 아버지의 세계 보러 갔다 올게. 문 밖을 나가면서 나 지금 아버지의 세계 보러 갔다 올게. 어, 이 세상의 수많은 것들을 바라보면서 다 아버지의 것, 저것도 아버지의 것, 이것도 아버지의 것. 새들의 노랫소리를 들으면서 아버지를 찬양하는 그 노랫소리. 이 세상의 수많은 상황과 환경들은 마치 자기가 주인인 것처럼 하나님을 대적하고 전쟁을 일으키고 많은 그 아, 아, 어려운 일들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이 통치하고 계셔 라고 삼 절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에게 이 시편이 주는 놀라운 복은 그 모든 것의 주인이신 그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누리기 원하십니까? 무엇을 소유하기 원하십니까? 조금 더 넓은 평수의 집, 조금 더 좋은 차, 조금 더 나은 직장. 이 세상에서 우리가 얻고자 애쓰는 바로 그것. 아까 제가 인생의 문제에 대해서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님의 한마디를 얘기했는데 그분의 또 다른 말이 굉장히 마음속에 박힌 말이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것도 문제의 이유예요. 우리가 지금 힘들어하는 바로 그 이유는 내가 지난날 그토록 하나님께 달라고 기도했던 기도의 응답이다.
하나님 이것만 주시면 제가 헌신하겠습니다. 하나님 이것만 주시면 내가 더 주님을 위해서 애쓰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왜 이런 남편 주셔서, 하나님 왜 이런 직장 주셔서, 하나님 왜 이런 상황 주셔서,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모든 것이 다 내가 그토록 갖고 싶어서 하나님께 아우성치고 기도해서 받아내었던 기도의 응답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또 다른 무엇을 구해서 괴로움을 당하시겠습니까? 지난주일 김난짐 선교사님이 이렇게 앞에 서셔서 나눔하실 때 마음에 찡하게 와닿는 말씀이 있었는데, 그렇게 어려움, 죽음의 고비를 넘기고 나서 그 영국교회에 앉아서 주일날 사람들의 표정을 보니까 사람들이 만족함이 없더래요. 예수님 더하기 무엇이 필요해 보이더래요. 예수님으로 만족하는 사람이 보여지지가 않고, 예수님 말고 하나님 이것도요, 하나님 이것도요, 하나님 이것만 주시면, 하나님 저거 저게 없어서 저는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어도 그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저 여러분의 아버지라는 사실, 그 놀라운 진리로 만족하고 룻처럼 정말 당장 얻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을 얻기 위해서 기꺼이 그 길을 걸어가는 한 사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